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팔 절 구 절 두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어, 오늘부터 매일 성경 순서를 따라서 빌립보서의 말씀으로 이번 성탄절 시즌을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또 예수님의 마음과 성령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또 우리에게 확증되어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잘 아는 유머처럼 어, 서울 여자가 서울 남자에게 어, 자기 나 팔베개 해도 돼, 서울 남자는 그럼 하면서 자기의 팔을 내준다고 합니다. 이것을 본 경상도 아내가 남편에게 보소 내 팔베개 해도 돼예. 그러면 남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끄럽다마 퍼뜩 디비 자라. 어, 서울 여자가 또 자기 애인에게 저기 참 달이 밝지라고 물으면 서울 남자는 자기 얼굴이 더 밝은데 라고 말을 한다고 합니다. 경상도 여자가 또 따라합니다. 보소 저기 참 달 밝지에 어, 막 치아뿌라 어, 달 좀 보자. 어, 사실 뭐 이렇게 그냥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웃으라고 하는 말이지만 경상도 남자라고 해서 이렇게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오해도 사실 이런 오해가 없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표현하게 됩니다. 표현하지 않으려고 해도 우리 안에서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표현하지 않으면 사랑이 아니다라는 그런 말도 하고는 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랑하면 표현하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기 확증하다라는 말은 증거를 제시함으로 증명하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 demonstrate라는 말로 번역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그냥 속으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셨고 증명하셨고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을 표현하시는 것처럼 우리 역시도 사랑하면 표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사랑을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는가, 오늘 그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팔 절에 보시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마음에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예수의 심장으로 여러분을 얼마나 사모하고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나의 증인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유럽으로 넘어와서 세웠던 첫 번째 교회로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정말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선교 여행 또는 삼 차 선교 여행을 보면 종종 빌립보 교회에 가서 그가 지칠 때마다 그곳에 가서 쉬기도 하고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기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근데 이 사랑은 말뿐인 고백이 아닌 그 사랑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것이 구 절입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을 연결해서 읽으면 이렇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 따라서 내가 기도합니다. 사랑하기에 기도합니다. 사랑하면 기도합니다. 사랑하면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어, 기도라는 단어가 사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빌립보서 일 장 사 절에 나오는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여기 간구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사실 이 단어는 기도에 대한 일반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어, 간구는 그 어원상 부족 또는 필요라는 단어를, 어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필요를 채워준다 또는, 어, 부족한 것을 채우다, 어, 그러한 뉘앙스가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그들이 사랑하기에 빌립보 교회의 필요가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영적인 필요, 그들의 육적인 필요가 무엇인가, 그것을 분명하게 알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겁니다. 실제로 바울은 이렇게 간구하다라는 단어를 두 번 사용합니다. 한 번은 빌립보 교회, 또 다른 한 번은 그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 바울은 그들을 사랑했기에 그들의 영적인 필요가 무엇인지, 사랑하기에 그들이 어디가 아프고 어디가 연약하고 무엇이 요구되는가 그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서 기도했던 겁니다.
연약한 부분, 부족한 부분, 그것이 보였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한다. 근데 왜 사랑하면 기도하는 겁니까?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그 답이 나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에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나의 하나님이 예수의 영광 안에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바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바울이 이 말을 하기 위해서는 바울이 먼저 영적인 경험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하나님이 나의 부족을 넉넉하게 채워주신다. 그러기에 나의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실제로 그 앞부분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부족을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의 모든 것을 풍성하게 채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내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의 모든 필요들을 주 안에서 채워주옵소서. 그들의 영적인 필요, 그들의 영적인 부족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넉넉하게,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옵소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사랑했기에 내가 채울 수 없지만 하나님은 채울 수 있다 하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던 겁니다. 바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에 어, 빌립보 교회의 사랑이 부족하면 사랑의 사람인 사도 요한을 그들에게 보내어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기도할 때에 빌립보 교회가 위로가 필요했기에 바울이 기도하면 하나님은 위로의 사람 바나바를 보내어 주십니다. 능력이 필요할 때에는 능력의 사람 바울을 보내어 주시고 무엇보다도 임마누엘, 영광의 예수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와 늘 동행하실 겁니다. 그러기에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기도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향해서 여러분 이것을 꼭 적용해야 됩니다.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부모님은 없습니다. 근데 그들을 향하여 여러분이 최고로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그들을 사랑하기에 기도하는 자리에 서는 겁니다. 부모님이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보다 더 풍성하시고 우리보다 더 영광스러우시고 우리보다 더 부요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채워주시는 그 은혜, 그러기에 사랑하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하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또 사랑하는 부모님을 위해서, 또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사랑하기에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는 귀한 주의 성도님들, 특별히 하나님 가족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영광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모든 것을 채워 주시리라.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사랑하기에 기도하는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기에 교회를 사랑하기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리에 서게 하시고, 자녀를 사랑하기에 기도하는 자리에 서게 하시고, 부모님을 사랑하기에 기도하는 자리에서는 귀한 하나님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때에 나의 하나님이 영광 가운데에서 그 풍성한 대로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리라. 하나님, 이 간증이 하나님의 모든 가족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면 기도합니다. 오늘 그 기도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교회와 사랑하는 자녀와 사랑하는 부모님을 위해서 오늘 같이 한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경험하는 귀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밖에 한 밤 중에 양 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주 주 나신 소식 들었네.
동방박사 세 사람이.